제가 오늘 선물을 좀 두 개 가져왔어요. 리스토레이트, 한 개는 리스토레이트랑 한 개는 디드링크 신제품이죠.
오, 와.
강의를 잘 들으시고 저랑 눈 잘 마주친 분을 두 분을 선택해서
우와.
딱 빨리 와.
저랑 눈을 잘 마주쳐야 돼요.
마스크 빼고 희재 사장님 마스크 빼고 열어봐야 된다.
눈 잘 마주치는 분의 두 분을 선택해서 제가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안재인 사장님하고 최소원 사장님하고 두 분이 이제 회사 제품을 설명하셨잖아요.
음,
삶의 지혜가 묻어나죠.
네.
그래서 회사 제품 잘 몰라도 돼요. 보상 잘 몰라도 됩니다.
음,
근데 핵심을 다 이야기해 주셨거든요. 대충대충 하나 되는 게 PM 사업이에요. 두 분께서 이게 삶의 지혜를 묻힌 삶의 지혜가 드러난 회사 제품 보상 강의에 대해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사장님들.
아, 예.
정말 경쾌해 드렸습니다. 네. 저도 이제 조금 살아보니까 두 분만큼 많이 안 살았지만 조금 살아보니까 세상에 그런 것 같더라고요. 뭐 이렇게 너무 잘해도 소용없고, 근데 핵심을 알고 그 지혜를 아는 게 우리가 삶을 잘 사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오늘 또 두 분의 그 지혜의 말씀을 잘 들었습니다. 저는 그래요, 사장님이. 저도 이제 보면, 저는 이제 독일 PM을 만나기 전에 앞에 우리 그 호스트 사장님께서 말씀해 주셨듯이 그 해외 항공화물업 회사를 제가 2002년도에 설립을 해서 20년 동안 제가 회사를 운영했습니다. 그래서 또 정말 평범하고 또 이게 그 가정에 만족하고 또 그런 삶을 살아서 정말 무난하게 살았어요. 우리 처남이 이제 보고, 아, 저 양반 정말 무난하다.
음.
큰 고비 없이 그냥 제 집 가온이 즐겁게 살자거든요.
어,
정말 즐겁게 잘 사는 거예요. 그냥 큰 고비 없이. 그리고 평범하게 살았어요. 그런데 <laughs> 제가 이 사진을 가져왔죠. 지금 제가 이게 현재 지금 제 모습이고 2021년도 한 4년 전에 제 모습이에요.
엄마야.
와 저랬지?
그때 제가 이게 요때 언제 찍었냐면 그때 사업을 안 할 때예요.
어,
안 하는데 이제 오전에 제가 일을 하고 오전에 이제 항공화물 일을 하고 이제 오후에 이제 센터에 막 그때 강의한다고 오라 해가지고 자리 좀 취하려고 이렇게 갔는데 너무 밥 먹고 너무 피곤한 거예요.
너무 불쌍해. 아, 주무시네.
지금 보니까 내가 보니까 간이 피곤했어요.
어.
간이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 피곤해서. 근데 제가 PM 주스를 먹었잖아요. PM 주스 별거 없거든요. 비타민이고 미네랄밖에 없거든요. 근데 비타민 미네랄을 저는 요즘은 제가 먹는 양이 한 달에 한 100만 원씩 돼요. 제가 월 1,000만 원 직급자잖아요. 제 아내는 월 1억 직급자잖아요. 그 정도 직급자 되면 건강기능식품 자기 한 100만 원씩 먹어도 아무 표시도 안 납니다. <laughs> 그죠? 마찬가지로 저는 월 1,000만 원 직급자인데 우리 소원사님 이야기했듯이 저도 오토십밖에 안 해요. 오토십에 있고 직대에 5명의 오토십 5명 이상이죠. 저는 10몇 명이 있으니까 그게 답니다. 정경호 사장님도 월 1억을 버는데 오토십밖에 없어요. 그리고 직대에 한 10몇 명의 오토십 숫자가 있거든요. 5명이 넘죠. 최소가 5명이에요. 그게 다예요. 특별한 투자비가 없어요. 그런데 누구는 1,000만 원을 벌고 누구는 월 1억을 벌고.
그래요. 또 지금 제가 볼때 지금은 제 자랑을 할 거거든요. 사장님들 약간 배가 아플 수 있어요. 아프지만 아, 내가 오토십을 하고 있고 내 직대에 5명 이상의 오토십이 있으면 아, 이런 삶을 살 수 있구나. 인생이 변할 수 있구나. 요렇게 힘들게 살다가 요렇게 웃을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겠구나. 최소원 사장님 그랬잖아요. 그죠? 우리 또 안재 사장님도 우울증이 시달렸는데 지금은 또 새로운 삶을 제2의 인생을 사시고, 사장님도 건강 나이가 더 젊어지시고 더 밝아지시잖아요. 그리고 즐겁잖아요.
네.
뭐 잘하든 못하든 피엠은 상관없거든요. 앞에 나가 강의 잘한다고 정말 잘했다 하지 안 그러고, 앞에 나가 강의 뭐 하면 정말 잘했어요 이렇게 해주는 게 PM이에요. 그래서 감동이 있는 거예요. 그죠? 못해도 잘하고 잘해도 잘하는 거고, 그게 PM 사업이에요. 함께하는 사업입니다.
네, 맞습니다.
그죠? 네. 자, 저는 이제 PM을 만나게 제가 이제 코로나 때요. 정경 사장님이 사업을 한다 그래가지고 제가 보기보다는 좀 똑똑해요. 그래가지고 회사 제품 공부를 해가지고 제가 유튜브 영상을 찍어서 후원을 해주고 이렇게 적극적으로 해주고, 초기에는 정경 사장님 이게 사업이다 보니까 투자비가 좀 필요하대요. 왜냐하면 왔다 갔다 뭐 차도 있어, 사람도 만나야 되고 밥도 사 먹고 옷도 좀 사 입고, 또 그때는 뭐 위에 그 스폰서님 지원이 없었기 때문에 본인이 사무실도 없고 또 뭐 그다음에 샘플링도 하고 하기 때문에 제가 다 투자를 지원해 줬어요. 저는 투자를 했어요. 아내가 성공하기를 위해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아내가 성공을 해가지고 작년에 저희가 대구에 이제 강남이죠. 수성구 아파트로 이사를 했어요. 저희들이 한 이제 1년 다 돼갑니다.
아,
그리고 오늘 이제 포르쉐 안 타고 왔어요. 남자들의 로망이죠. 포르쉐 타요. 또 차 넘버도 좋아요. 196조 1111. 어디 가가지고 차 번호 불러달라고 하면 제일 좋아요. 1111입니다. 네, 이렇게 보거든요. 그럼 한번 다시 한번 보더라고요. 다 타죠. 그러고 1년에 4번 여행 다니죠. 그리고 이제 넥스트 리콘 잡지에 저희 부부가 또 소개시키고, 이렇게 삶이 바뀐 거예요. 없어요. 똑같아요. 오토십하고 내가 먹고 좋아서 전달했는데 거기서 일어나는 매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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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에서 일어나는 매출에 대해서 저한테 수당을 주는데 엄청난 수당을 주는 거예요. 오늘 아침에 제가 설레이는 소식을 받았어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PM 2025년 월드투어 푸켓 행사를 담당하고 더마이더스입니다 하고 월드투어 가시는 분들 카카오톡 단톡방이 있습니다. 거기 초대를 받아서 오늘 들어갔어요. 한 110명이 들어왔더라고요. 우리나라에서 출발한 사람들. 이 푸켓에 가요. 클럽메드. 제가 5년 전에 푸켓인데 내년은 발리입니다. 근데 클럽메드에서 진행하거든요. 프랑스 고급 리조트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2022년에는 세이셸 공화국에 갔다 왔고 작년에는 마라케시 갔다 왔어요. 다 아프리카 쪽이죠. 멀리도 가고 가까이도 가고 그래요. 또 내년 또 그 다음에 또 남미도 갈 수 있고 북미도 갈 수 있고 또 오세아니아도 갈 수 있고, 이 월드투어를 달성하면 전 세계 여행을 다닐 수 있어요. 그것도 제일 좋은 데서.
자, 이게 제가 세이셸 갔을 때죠. 여기가 그 아프리카 옆에 인도양이 있어요. 그 인도양 맞죠? 거기에 작은 섬이에요. 비행기 타고 한 스물 몇 시간 갔다가 다시 배 타고 또 가고 한 서너 시간 걸려서 갔어요. 갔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아, 너무 좋다.
가서 이렇게 여기가 이제 유럽 귀족들의 휴양지예요. 거기 가서 놀고 또 여기 한번 볼까요? 잠깐만, 이건 안 되네. 여기 이제 세이셸에서 밤에 이제 파티하고 놀거든요. 한 10일 동안 계속 놀아요. 아무것도 안 해요. 이렇게 이제 가수들이 노래 불러주고 옆에는 온갖 바와 와인, 음식들 즐비합니다. 그래서 함께 마시고 이야기하고 놀고 떠들고 놀고 또 심심하면 수영도 하고 전 세계 이제 PM인들하고 함께 정말 경치 좋은 그 리조트에서 이렇게 럭셔리하게 돈 10원도 안 들어요. 회사에 다 대줘요. 술도 다 공짜고. 좀 있으면 저도 나올 거예요. 네. 여기 제가 있죠. 네, 제가 있어요.
아, 아,
함께 여행하고 이야기하고 놀고 그렇습니다. 네. 자, 이런 게 이제 그 월드 투어예요. 제가 또 3월달에 또 간다는 거예요. 3월 14일 날 가거든요. 근데 사장님하고 저희 똑같아요. 저도 오토십하고 그밖에 없어요. 사장님들 다 오토십 하고 있잖아요. 똑같은 조건이에요. 근데 저는 조금 사장님보다 조금 더 빨리 했고. 근데 작년에 이제 마라케시 갔다 온 거죠. 이렇게 아내들하고 또 파트너 사장님들 함께 이야기하고 놀고 또 예, 제가 또 이렇게 보면 이렇게 함께 여행하고 계속 노는 거예요. 월드 투어는. 정말 초와 럭셔리거든요. 근데 이제 올 이제 2020년 이제 푸켓을 제가 갑니다. 3월 14일 날 제가 가거든요.
다 됐네.
네. 그러면 내년에는 2020년 발리를 가요. 그럼 어떻게 발리 가고 싶잖아요, 그죠, 사장님들.
네.
어떻게 가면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오토심 하시면 돼요. 네, 오토십하고 <laughs> 내 식대에 일단은 한 5명 이상을 세일즈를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난 뒤에 지금 6월 달에 우리 인센티브 가잖아요. 발리는 요거예요. 월드투어 3월 달에, 매년 3월 달에 가거든요. 내가 VP가 되면 돼요. VP. 앞에 우리 손원사님 이야기했죠. 뭐 직급제 쭉 나왔잖아요. 월 한 2, 300만 버는 직급이 VP예요.
VP고 내 직대에 IMM 두 레그를 만들면 VP 이상의 내 직대에 소원 사장님 정도 되는 직급 2명을 내 직대에 만드시면 내년 6월 달에 발령이 가는 거예요. 그럼 사람 2명을 잘 찾으면 되는 사업이잖아요. 사람 2명을 잘 찾아서 그 사람들을 성장시키면 우리는 월드 투어를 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내가 어떤 사람을 찾을지 명단을 적으셔야 돼요. 명단을 적어서 그 사람과 함께 제품 공부도 하고 보상 공부도 하고 PM 주스 먹고 좋았던 이야기, 또 뭐 내 몸에 어떤 반응이 나타나는 이야기, 함께 또 함께 여행도 하고 함께 이제 그 recruiting도 같이 다니고 그렇게 팀워크로 사업하시면 여기 가는 거예요. 자, 사장님께 제가 오늘 좀 시간이 짧으면 내 자랑만 하고 안 하려고 했는데 좀 시간이 조금 남아서 네트워크 마케팅이 뭔지를 가르쳐요. 사장님, 우리가 네트워크 마케팅이거든요. 네트워크 마케팅은 뭐냐면 나로부터 시작하는 소비자 유통 조직망을 구축하는 겁니다. 그래서 즉 나의 지인들과 지인들의 지인들로 끝없이 연결되는 소비 조직을 통해 내가 추천한 제품들이 소비되는 유통 시스템을 구축하는 거예요. 저는 이때까지 내가 보니까 5년 동안 제 직대에 한 70명 정도를 했더라고요. 70명 정도를. 그 중에 이제 한 이제 20명 정도가 제품을 꾸준히 먹고 있어요. 나머지 한 50명은 안 먹어요. 근데 그 70명 중에서 70명들 중에서 한 50명은 안 먹고 그 20명들이 소개하고 제 지인은 70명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지인의 지인, 지인의 지인, 지인의 지인을 통해서 지금 제 산하에 회원 가입한 사람이 회원수가 몇 명이냐면 3,200명이에요. 놀랍죠?
네.
70명에 700명에 거의 몇 배죠? 한 300배가 넘죠. 제가 아는 사람들은 70명밖에 안 되는데 그 지인들의 지인, 지인들의 지인 끝없이 펼쳐지는 그 소비자 조직을 구축하는 사업이 우리예요. 그런데 PM은 거기서 소비자의 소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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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비자 끝없이 펼쳐지는 일어나는 매출액에 대해서 수당을 준다는 거예요. 조건은 뭐죠? 뭐예요?
도시.
오토십이에요. 그리고 서원사님이 그렇게 강조한 5명. 그 조건이 다 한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그 조직된 유통망 조직을 통해서 PM이라는 상품이 공급되는 거예요. 다른 상품도 아니고 PM, 비타민, 미네랄, 특별하지 않은 원료, 비타민, 미네랄, 독일 거고 명품 주스예요. 흡수가 잘 되는 거예요. 먹으면 누구나 건강해지는 거예요. 내가 전달하면 제가 앞에 말씀드렸듯이 저도 해외여행을, 저도 뭐 사업을 해 돈을 좀 벌긴 벌었지만 해외여행 가기가 쉽지 않았거든요. 가족여행 딱 한 번 갔어요. 태국 그 파타야 딱 한 번 갔어요. 갔다 오니까 돈 많이 들대요. 그것도. 딱 온 식구가 다 가니까.
동남아 가도 그래 돈 많이 들더라고. 근데 뭐 유럽이라 제가 갔던 그런 데는 엄청 돈이 많이 들잖아요. 그래서 돈이 있어도 가기 힘들고, 왜냐하면 세실 같은 데는요, 제가 보니까 돈이 있어도 가기 힘들어요. <laughs> 어른들이 30시간 비행기 타고 가야 되니까 포기해버리겠죠. 근데 회사에 돈 공짜로 보내주니까 가는 거예요. 그죠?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젊었을 때는 돈이 없어서 못 가고, <laughs> 나이 들어서는 돈이 있어서 못 가는 게 그런 데더라고요. 그런데 회사에서 공짜로 보여주니까 가는 거예요. 갔는데 세상에 온갖 럭셔리한 그런 뭐 저도 이렇게 그 술도 약간 좋아하는데 그런 것들 다 공짜예요. 팔자 하면 다 공짜예요. 마라케시도 마찬가지고 푸켓도 마찬가지. 그래서 그렇게 PM 유통하는 시스템인데, PM은요, 이 독보적인 기술, NTC 특허잖아요. NTC. 이런 제품이 없어요, 사장님들. 먹어보면 알잖아요. 이렇게 내 몸에 반응이 오는 게 없거든요. 그거를 가로로 모한대요. 송사님 이야기했죠? 가로로. 우리는 100명을 해도 1000명을 돼요. 거기서 일어나는 매출액의 대략적으로 11%가 나한테 들어오는 거예요. 그리고 속에서 속에 속에 속으로. 제가 3,000명 정도 있잖아요. 거기서 일어나는 매출액의 대략적으로 4에서 7%가 나한테 수당이 들어와요. 엄청난 일이 이 일입니다. 그래서 소 원장님이 그렇게 여보세요, 여보세요 하는 이유가 거기 있습니다.
대답 좀 해주세요.
네. 그런데 우리는 시스템 소득이에요. 사장님 봐봐요. 우리는 노동소득이 아닌 시스템 소득을 구축하는 사람입니다. PM은 지금 80대, 89세 어른도 이 시스템 소득을 창출하기 위해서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노동소득이면 할 수가 없죠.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없어요. 한 60대, 저 친구들도 지금 저로부터 해가지고 제 친구들도 지금 노동소득을 하는데 힘들어요. 또 우리 선배도 한 1, 2년 선배들은 거의 60 다 돼가잖아요. 그죠? 그러면 노동소득이 하기 굉장히 힘들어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몸이 거의 이제 기계가 고장날 때가 됐잖아요. 그래서 노동소득을 하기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우리는 시스템 소득을 찾아야 돼요. 그런데 시스템 소득이 뭔지를 잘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주 N 땡땡 코리아예요. 출판업을 하시는 분이에요. 이분이. 그런데 좀 유명하신 분이에요. 세바신 그도 나오신 분인데 이분이 출판 번역을 하는데 연매출액 정도 17억 정도예요. 에게 17억 하는데 여기는 출판업이기 때문에 투자비가 안 들어가요. 인건비밖에 안 들어가. 그러니까 한 직원이 한 20명 있는데 이분은 회사에서 지금 전문 경영을 맡겨놓고 사업을 안 해요. 안 하고 이분은 PM 사업을 하시는 분이에요. 그런데 그 회사에서 자기 시스템을 구축했잖아요. 한 1,500만 정도 시스템 소득이 들어와요. 그리고 주 YG 땡땡땡, 이건 우리 처남이에요. 연매출 한 170억 정도 하는데 근로자 70여 명이에요. 이 친구도 창업해놓고 지금 여기는 전혀 관여 안 합니다. 전문 경영에 맡겨놓고 그 시스템 소득 한 1,500만 원 받아요. 한 20년 걸렸어요, 이분도. 근데 PM은요, 시스템 소득, 제가 지금 PT잖아요. 월 1,000만 원 정도 되잖아요. 제 그 다음 직급자가 1,500만 원에서 2,000만 원 받는 SPT 직급이에요. 더디는 그룹에 지금 2명의 SPT가 있습니다.
그분들 그 시스템 소득 창출하는데 2년, 3년밖에 안 걸렸어요. 그래서 PM이 대단한 거예요. 그런데 이게 그냥은 되지 않는다. <laughs> 그냥 안 돼. 처음에는 내가 오토시크하고 처음에는 총을, 그 손 이야기 총을 좀 맞아가면서 내가 단련돼서 다시 내가 총을 쏠 수 있는 정도로 경험치를 쌓아야 돼요. 그래야지 가능한 일입니다. 세상에 공짜는 없어요. 사장님. 이 사업이 아무리 쉽고 정말 대단한 사업이라 하더라도 처음에는 내가 총을 맞고 내가 그 경험치를 가지고 다시 총을 쏠 수 있는 자리까지 내가 경험치가 쌓여야지 이 사업이 되는 사업입니다. 저도 원래 사업을 했던 사람이잖아요. 이만큼 쉬운 사람이 없는 게 PM 사업. 자, 그런데 그냥 하락하면 더 힘들지만 PM은 이 완벽한 시스템 도구가 있습니다. PM 핸드북 있죠. 오늘 한 우리 핸드북 있잖아요. 사업 설명에 회사 제품 보상 이 핸드북 가지고 더드림 그룹에 그 사람이 많죠. 우리가 한 이제 2만 명 되거든요. 그 중에 사업하시는 분들이 다 이 책 가지고 공부하고 이 책 가지고 사업 설명해요. 그리고 PM IM 가이드북 있습니다. 이건 회사 제품 보상을 설명하는 거고 이거는 어떻게 전달하는지. 자, PM 사업을 지금 시작했어요. 근데 지인한테 다 만났어. 만나서 PM을 전달하고 싶어요. 막 NTC 공법도 생각나고 막 phytochemical도 생각나고 막 독일 거고 막 이런 막 생각 막 나요. 그런데 이걸 정리가 안 돼 있어요. 어떻게 전달할지. 근데 저도 처음에 이제 사업을 했지만 좋긴 좋은데 어떻게 전달할지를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정경 사장님하고 이 PM 사업을 누구한테 어떻게 전달할지를 가르치는 게 이게 IMM 가이드예요. 그래서 더드림 그룹 본부에서 매주 월요일 날 오전 오후 가르쳐요. 그래서 제가 해보니까 잘 안 되더라고요. 안 되는데 지금 자는 사람이 없네요. 그죠? 지금 이 상품에 <laughs> 역시 상품이 좋긴 좋은가 봐요. 그죠? 네. 그래서 어떻게 전달할지 모르는데, 근데 이게 여기 보면 초대 및 미팅에서 처음에 만나서 어떻게 말을 해야 될지 가르쳐요. 처음 만났잖아요. 그러면 PM을 전달해야 되잖아요. PM은 독일 거고 NTC 공법이고 phytochemical 이렇게 하면 잘 안 되더라고 제가. 그런데 딱 만나가 이 독일 PM 들어봤나? 이렇게 시작하니까 대화가 돼요. 그러면 처음 만났을 때 어떻게 해야 돼요? 그죠? 어떻게 전달할지 모르잖아요. 그러면 처음 만났을 때 어떻게 해야 돼요, 사장님?
아, 독일 PM 들어봤나 하고 나와요.
그렇죠, 그렇죠. 이게 처음이에요.
요즘에, 예, 요즘에
이게 핵심이에요. 그냥 만나서 친구 만났잖아요. 딴 이야기 하지 말고 니 독일 PM 들어봤나? 이 마디 하면 끝나는 거예요.
근데 요즘 너무 핫하다고 독일
그게 이게 돼 있어요. 네.
알고
PM이
네.
있어요.
좋다고 막 딱 이렇게 뭐 이렇게.
아, 맞아요.
핫하죠. 그래서 독일 PM 들어봤나 하면 그 사람이 들어봤다 하든 들어 안 봤다 하든 그 다음 게 넘어가면 돼요.
예.
독일 PM 들어봤나? 들어봤어. 이거 독일 건데 명품 주스 돼. 그렇게 넘어가면 돼요. 그게 순서가 이게 나와 있어요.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걸 배웠는데 제가 보니까 이거는 배우긴 배우고 현장에 가서는 이거를 안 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다 자기 어떻게 전달할지 모르겠대요.
근데 사장님, 우리가 이거 맨날 가르쳐 드리잖아요. 현장에 가서 어떻게 전달해야 되는지 말하는 방법까지 다 가르치는데 그대로 하시면 되는데요 하니까 그래도 막막하대요. 그냥 독일 PM 들어봤나 이 말만 하면 되는데 그게 출발점이에요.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근데 요거를 꼭 배우고, 그리고 더 드림굿 시스템에서 또 배우고, 고객 건강관리 가이드를 제가 새롭게 만들었어요. 자, 오토십 하고 난 뒤에 그 한 권의 책을 주면 이제 제가 다 만들어 갔거든요. 오늘 정리할 거예요. 그래서 한 20페이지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처음부터 딱 만들어 놨어요. 처음부터. 첫 페이지가 그거예요. 그 뭐죠?
비타민.
브루스 에임스 그 박사님 돌아가신 분인데, 그분이 거니는 박사님인데, 그분이 비타민 미네랄이 부족하면 암에 걸릴 확률이 높다라는 발표를 그 논문을 쓰신 게 있어요. 그걸 내가 첫 장에 딱 해놨어요.
아, 멋지다.
그걸 딱 해놓고 딱 해놨습니다. 그래서 봐봐, 비타민 미네랄이 굉장히 부족하니까 이거 그걸 잘 챙겨 먹으라고 딱 첫 장에 딱 해놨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지금 제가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그걸 찍어낼 겁니다. 그래서 하여튼 요렇게 이 더드림 시스템을 완벽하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요거를 배우셔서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누구든지 성공할 수 있어요. 배우고 안 따라해서 그런 거예요. 배운 대로 행동을 안 해서 안 되는 거예요, 사장님들. 배워서 배운 대로 행동하자. 그래서 이 더 드림굿 시스템에서 이렇게 배웁니다. 더 드림굿 시스템대로 배우고, 그리고 네이버 밴드, 유튜브 모든 자료실이 다 지금 공유되어 있습니다. 누구든지 들어가서 배우시면 되거든요. 내가 찾아서 공부하시고 전달하시고 경험치를 쌓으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월드 투어도 가고 프랑스 파리도 가고 월 1,000만 원 들어오고 월 1억 들어오고 그 돈이 돼요, 그냥. 근데 오래 안 걸려요. 2, 3년이에요. 2, 3년. 그래서 나이 60에 70에 80에도 PM을 만나가 인생을 바꾸신 분들이 그렇게 많은 거예요. 왜? 도구가 좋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PM 사업은요, 사장님들 혼자서도 할 수 있지만 이 시스템을 지금 이것도 시스템이거든요. 이 시스템을 활용하고 이 시스템의 소중한 걸 배워서 내가 참석해서 제대로 배워서 이 시스템을 함께 활용하고 파트너와 함께 팀워크로 성장하시면 빠르게 성장할 수 있는 게 PM 사업입니다. 사장님들 제대로 알아보시고 시스템을 제대로 활용하셔서 오토십만 가지고도 전 세계를 여행을 할 수 있는 그런 삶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들. 제가 두 분한테 선물을 드릴게요. 자, 오늘 처음 오신 분. 나 오늘 처음 왔다.
손 들으세요.
손 두 분 드시면 나오세요.
손 들으세요.
두 분 드시면 나오세요. 자, 아들한테는 아직 간 청소를 할 필요 없으니까 좀 드시고, 그리고 사장님 우리가 조금 더, 그죠? 조금 더 사장님들은 간 청소 한번 하시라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